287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에베소서 4장에서 6장. 에베소서는 교리와 윤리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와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를 균형 있게 다룹니다. 모세가 출애굽 이후 산에 올라가 율법을 가지고 내려왔듯 예수님은 승천하신 후 성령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율법이 아니라 성령으로 살아갑니다. 성령이 내주하신다는 것은 주께 속했다는 표지입니다. 성령님은 능력과 은사를 주시고 충만으로 채워주시며 마음과 생각과 삶의 양식 등 근본적인 부분들을 변화시키십니다. 이로써 성도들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습니다. 성도들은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갑니다. 성령으로 인해 참된 사람됨을 경험하며 진정한 인간 경험들을 누리게 됩니다. 부도덕한 세상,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분별하고 거절하는 방법들을 배웁니다. 오직 성령으로 참된 연합과 참된 친밀함과 참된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이루라고 권합니다. 각자에게 주신 은사들은 서로를 돌보고 섬겨 건강한 지체들로 성장하고 성숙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교회는 같은 주님과 같은 믿음과 같은 세례로서 같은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한 성령으로 하나됨으로 힘써 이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늘 영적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새 일들에 긴장한 악한 영들이 천국의 확장을 막고 성도들을 넘어뜨리려 안달입니다. 성령으로서 진리와 의와 평화, 믿음, 구원, 복음으로 무장하고 항상 깨어 기도와 간구에 힘써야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참된 사람됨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은사로서 하나님과 지체들을 섬기며 주님에게까지 자라고 있습니까? 이제 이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에베소서 4장에서 6장까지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